저한테 배운 걸로만 다 하면 안 돼요. 왜냐하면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카드는 그 뽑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. 뽑는 사람마다. 그래서 지금은 두 카드를 뽑아서 지금의 내 마음 아니면 한 주간 동안 지난 마음을 이야기하고 또 카드 하나로 선생님들이 용기가 되도록 지지가 되도록 선물로 드렸는데 도움이 좀 됐고 좋은 시간이었어요 했던 분 손 들어보세요. 예. 그 다음에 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. <laughs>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요. 그럼 조금 더 연습을 하고 주의할 점이 뭐냐면 그 상대가 얘기하는 얘기를 잘 들어야 돼요. 그리고 먼저 상담사가 이렇게 탁 얘기하지 마세요. 좀 의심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얘기하면 선생님 어떨 때 의심이 되세요? 그리고 선생님이 의심을 받을 때와 의심을 할 때는 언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에서 그 사람의 심리적인 걸 끌어내야 돼요. 이 상징에서는 그 사람의 지금 마음을 끌어내지 못하면 아무 감동도 없고 상담도 없고 이게 뭐야 이렇게 돼요. 근데 잠깐의 그 한마디로 이 사람의 가슴을 싹 움직여줘야 돼. 그거를 느끼신 분 있어요? 혹시? 얘기하는 중 초급반이라 없으셨어요. <laughs> 막 지시하고 가르치고 야단치면 절대로 안 되는 프로그램이에요, 이거는. 그거는 상담자의 그냥, 그죠? 우리 상담학회에서는 그냥 상담하지 마세요. 막 심하게 이렇게 얘기해요. 슈퍼비전 받을 때. 네, 네. 그래서 남의 인생에 간섭을 하는 거잖아요, 이게 사실. 정말 간섭 잘하셔야 돼요. 잘못 간섭하면 서로 오해가 되고 나중에 어떻게 돼? 나 그런 말 안 했는데요. 이러면서 싸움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잘 들어야 되고 집중해서 또 내가 한 말을 잘 알아들어야 돼. 그리고 상담자가 질문을 하잖아요. 에? O예요, X예요. 그렇게 얘기하면 아니에요, 기예요. 이렇게 얘기하면 딴소리 하는 거 잘 파악해야 돼. 지금 행복하세요? <laughs> 질문하고 자꾸 멀어지는 얘기를 내담자는 한다고. 그거를 상담자는 그거 잡아내는 게 상담자의 실력이에요. 내담자가 하염없이 딴 데로 가. 하염없이. 지금의 기분, 일주일 전의 기분, 일주일 동안 지낸 기분을 이야기하라 그랬는데 막 어렸을 때 것까지 막 얘기하신 분 있어 없어 지금? <laughs> 막 대학 때 얘기한 사람 있어요 없어요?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. 지금을 잘 들어. 지금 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지금의 기분은 어떤지 매일매일 뽑아보셔야 돼. 오늘 하루는 내가 속이 시끄러울 수도 있고, 그죠? 뭔가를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해야 될 때도 있어요. 그죠? 근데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려니까 화가 나요, 안 나요? 화가 나. 그걸 어떻게 해야 돼? 한 장 뽑아서 이걸로 어떻게 해? 자비로운 마음으로 받아줘야 돼. 이런 식으로 스토리텔링이 돼야 된다.
그래서 매일매일 뽑아보시는 게, 이거는 매일매일 뽑아보는 배열법이에요, 사실. 매일매일 내 하루 아침에 일어나서 딱 오늘 하루는 어떤 하루가 될까요? 하고 뽑아보고, 여기에서 부정적인 일이 일어날 때 어떻게 극복하면 좋을까요? 하나를 뽑아서 항상 오늘 하루의 마음을 챙기면서 여러분들이 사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피드백을 받고 싶어요 하시는, 어떻게 말했어요, 선생님이? 얘기해보세요. 일어나서. 마이크 일로 나오세요. 마이크 쪽.